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파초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첫 방송을 하는데요. 와, 첫 방송입니다. 네, 첫 방송인 만큼 저도 첫 방송이니까 어색할 수도 있으니 그 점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머더, 마인크래프트 피이 머더를 플레이해 볼 건데요. 여러분들을 거의 다 그렇게 생각하십니다. 머더는 피씨, 그러니까 피씨 마인크래프트 하이픽셀 서버에서만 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지, 그렇게 생각하시지만 그건 아닙니다. 피이에서도 할 수 있어요. 바로 이곳에서만, 이곳에서 말입니다. 아까 전에 에프씨에 그, 거기가 잘 된다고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다 잘 찾아보면 뭔가 저기는 좀 많이 기다려야 되거든요. 솔직히 안 들어갈 때도 엄청 많고. 일단 여기 네, Murder Mystery 그냥 올라가줘요. 그 다음에 맵 선택. 일단 나가줄게요. 여기 들어가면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맵이 없어서. 네. 네, 저 말 그렇게 원래 안 하는 성격인데 그래도 최대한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아예 들어갈 데가 없네요. 그럼 어떻게 보면 아까 전에 거기가 좀 낫겠네요. 일단은 첫 번째. 어, 여기 사람이 많이 없네요. 사람이 많이 없으면 렉이 안 걸려서. 그리고 깨끗해요. 오! 점프맵 있거든요. 저 점프 진짜 못합니다. 에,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뭘 할 건지, 네, 방송을 꼭 제가 매일매일 올릴 수 있을까요? 못 올릴 것 같은데 일단 나중에 되면 뭐 매일매일 올릴 수 있겠죠. 근데 아, 점프를 나중에는 나중에 되면 더 못 올릴 것 같은 느낌이 아닐까? 일단 지금은 맨날 올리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뭐 유명한 방송인들은 올릴 수 있겠지만 그래서 제가 이 점프를 많이 해봐서 네. 일단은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뭐 걸릴까요? 아하, 시미. 골드를 먹고 골드를 열 개 모으고 머더를 발견해서 활 쏴서 정도는 머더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많이 다 알고 있는 그런 규칙이죠.
자, 이분이, 아, 저, 저기. 아니, 확실히 이건 아니다, 진짜. 저 디텍티브님, 사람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예. 이번 판은 됐네요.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는데, 진짜. 아, 그럼 여기 점프하고 있겠습니다. 아니면 여러분들을 스킵해드릴까요? 스킵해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아니죠. 기다리는 게 아니라 그냥 푹 넘어가줄 겁니다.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뭐 금방 되더라고요. 그냥 점프를 하고 있다가 한번 이런 내려가 보니까 됐어요. 어, 여기 아이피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댓글에 말고, 네. 설명란에, 아, 영상 설명, 영상 성, 영상, 영상 설명란에 보여드릴게요. 알려, 아니, 써드릴게요. 거기 가서 모더 플레이하세요. 여기가 라이벌, 아, 타워스. 일단 저는 이제 중앙 안 가는 편이라 이게 왜 사람, 이게 a player was murdered 그게 뜬다면 사람이 한 명이 사라진 그런 뜻입니다. 버그도 있죠. 여기, 여기 버그가 있어요. 막 날아다니고 막 점프력. 자, 이렇게 떨어져서 죽는다 하면 바로 a player was murdered 하고 여기 있는 inno, innocence 이렇게 하나 줍니다. 잠시만요. 똑. 자, 이렇게 됐죠. 여기서 탐험을 떠날 수 있습니다. 어, 이겼네요. 아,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올 수도 있고. 아. 야, 됐어요. 그러면 여기 뭐 해, 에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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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하네. 이름을 모르겠어요. 저 뭐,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 잠깐만. 뭐 탈북하다가 죽는 사람 같아요. 왜 갑자기 이 말을 하지? 아, 여기 비밀의 공간이죠. 아, 여기 가고 싶은데 여기 한 번도 못 가봤어요. 아, 또, 또, 또. 자, 점프는 못하죠. <laughs> 아이고.
Innocent. Innocent. 시민이죠. 직업을 갖고 있지 않은 아주 선량한 시민. 네. 저요? 저 뭐지? 그리고 참고로 저 편집 같은 거 할까요? 만약에 다음 방송부터 뭔가 하면 좋겠다. 그러면 이번 영상 댓글에 하, 뭐지 편집을 하라 하라고 댓글에다가 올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하겠습니다. 아니면 하지 마세요 라는 의견이 있으면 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하지 마세요가 두 명, 하세요가 세 명. 그럼 해야 되겠죠? 그리고 하지 마세요가 두 명, 하지 마, 하세요가 두 명이면 그러면 제 생각대로 하겠습니다. 오, 잠시만. murder가 칼을 갚자마자 detective가 죽었는데 방금 전에 칼 들었었죠? 아닌가요? 진짜 여자 사람 칼 들었던 것 같은데, 초록머리? 여러분들 한번 영상에 가가지고 여러분들은 알 수 있겠죠? 영상을 보면서. 어. 저 봤습니다. 저 봤어요. 저 봤어요. 누구지? 저 진짜 봤어요. 여러분들은 보셨죠? 칼 들었는데 칼 손질하다가 손짓하다가 막 저거 죽어. 와, 그래도 칼을 든 거 보고 피해가지고. 제가 detective 활을 먹은 이라고 하면 여기 안에 들어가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합니다. 와우. 그럼 murder가 됐을 때 이게 무한이거든요. 이 사람이야, 이 사람, 이 사람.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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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잠시만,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아, 여기 막상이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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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진짜. 어, 뭐야? 어, 뭐? 우와. 와, 진짜 잘 죽인다. 아, 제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도망가세요. 걸어가. 와. 와. 칼 던지겠지? 헉! 같은 사람 있어.
네? 뭐죠? 저 활 먹고 싶어요. 와우. 빠세. 오케이. 활까지 먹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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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지금 구 분 찍었네요. 십 분? 십 분? 네, 십 분. 이번 방송은 십오 분? 이십 분 그쯤 찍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머더가 걸렸을 때 라이벌 여기에서 가장 많이 걸렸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하면, 여기서 murder 걸리면 거의 이겼어요. 어, 옛날에 큐더블유이알 뭐뭐뭐뭐뭐 이사 뭐뭐뭐뭐 근데 일단 이 괭이가 있습니다. 아, 잠시만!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 잠시만. 와, 잠깐만요. 흐엉, 흐엉. 점프맵이나 합시다. 점프맵, 점프맵. 뭐 지금 시간이 별로 없어서 이게 오 초 남았다는 건데 이게 회사선이 정확하게 사 초 이런 식으로 되진 않아요. 조금 느립니다. 딱 맞을 때도 있겠지만 아하. 잠깐만. 아, 잠시만. 어? 화살이 사라지네. 아, 저 여기 진짜 궁금해요. 여기서 맵을 나갈 수 있나? 여기로 가면은 갈 수 있거든요? 여긴 되는데 여기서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어. 이거 뭔가 될 것 같거든요. 일단 여긴 가고 싶은데. 세 칸이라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점프맵을 아주 못하는 파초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저까지 못 올라가구나. 네. 저기 그래도 있죠. 아, 저기요. 뭔가 투명 블록으로 막혀있는. 아. 어, 뭐야? 아, 근데요, 여기가 이렇게 떨어지는 곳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기분가 떨어져 보면 안 되거든요. 어? 이 사람이야. 죽은 사람 아닌가? 어디 있을까요? 아니, 시체가 없잖아. 그러니까 시체 있는 곳에 이게 활이 떨궈져요.
활 한번 찾아볼게요. 활 없는데? 어, 뭐야? 어, 활 줄었다. 뭐지? 어디에 활이 있었던 걸죠? 아닌데? 활이 있을 곳이 없어요. 제가 다 찾아봤는데 없잖, 없었잖아요. 여기였을 텐데? 그리고 지금 murder도 활동을 하고 있진 않은데? 일단 바로 다음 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막판 갈게요, 막판. 아, 자, 마지막 판. 여기서 진짜 murder 걸리고 싶다. 진짜 murder 걸리고 싶어요. Mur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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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rder. 자, 마지막 판이니까 murder 걸리. 와, 근데 마지막 판이라고 하니까 진짜 갑자기 마지막 판이라고 하니까 걸리는 거 아니에요? 그럼 진짜 사기인데. 아, 아, 아. 저기 가보고 싶어. 일단 너 타워홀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전 중앙에 안 가봐요. 중앙에 가면 사람 정말 죽기만 하지. 아하. 맨 마지막 판도 어쩔 수 없는 거죠. 시민, innocent. 여기서 태어나면 태어나는 건 처음이에요. 근데 여기는 가장 진짜 클리어. 쉽게 클리어하죠. 여러분들 detective나 murder들은 저기 점프맵 안 하는 게 좋아요. 막 murder가 점프맵 하고 있는데 갑자기 떨어지면 어떡해요? 예? Murder 뭐지? Detective가 murder보다 잘 걸리고 murder가 detective보다 훨씬 안 걸리거든요. 아니, 어차피 시민은 그냥 막 가도 돼. 아, 잠시만. 마지막 판이 이렇게 끝나버렸습니다. 어쩔 수 없죠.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네, 다음 시간에 그거 할 거예요. 제가 아까 전에 다음 시간에 뭐 할 건지 말해주, 말해줬나요? 말해드렸나요? 안 말해드렸겠죠? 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제가 이거 말고 일단 게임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게임 할 수도 있고 일단은 그 다음 뭐야 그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뭐지?
에? 네, 다음에는 제가 뭔 말 하려고 했죠? 다음에는 제가 에, 몇 요일 날은, 아니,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몇 요일 날은 뭐하고 또 몇 요일 날은 또 뭐하고 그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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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